자, 오늘은 정적분의 성질을 주제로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적분 정의를 조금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 자, 폐구간에서 연속인 함수. 정적분이 가능한 것은 연속 함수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교육과정상 연속인 함수들을 다루기 때문에 연속으로 한정지어서 정의를 합니다. 자, 폐구간에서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리만 합의 극한이 만일 분할 P와 분할에서 각 소구간에서 CK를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상관이 없이 이 극한이 특정 값에 수렴을 하면 함수 f는 폐구간에서 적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값을 이렇게 기호로 표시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분할은 뭐였냐면은 폐구간을 나누는 점들의 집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x0, b가 xn이 되고 각 점마다 번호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크게 해서 번호를 부여를 하죠. 근데 정적분이 되는 함수, 우리는 지금 연속 함수에 대해서 하고 있지만 정적분이 가능하면 이 극한은 분할의 종류에, 분할을 어떻게 하냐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의존하지 않고 수렴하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적분 구간을 균일하게 n등분한 균등분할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최대 소구간 크기가 노름인데 이게 항상 이렇게 나타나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정적분이 될 때에는 각 소구간에서 이 CK를 어떻게 골라오느냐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각 소구간에서 CK를 골라올 때 이 점이나 이 점 둘 중에 아무 점이나 가져오면 됩니다. 또는 이 두 점의 평균값을 가져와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 XK를 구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것은 시작점 A에서부터 시작해서 델타 X 구간 소구간 크기 다 균등분할에서는 다 똑같죠. 이 값일 겁니다. 이 소구간 크기만큼 K회 이렇게 가면 XK가 나타나지겠죠. 그래서 XK는 이렇게 나타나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한번 생각을 해봐도 좋고 증명을 해봐도 좋은데, 정적분이 이제 x축하고 함수 fx가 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 면적들하고 상관이 아예 없는 건 아니죠. 그래서 예를 들어 그림과 같이 이제 나타나는 어떤 함수 f를 a에서 b까지 적분한 적분값을 구하려고 하면 이 면적 fx가 0 이상인 S2, S4의 합에서 0 미만인 영역 S1에서 S3 이거를 면적을 빼서 정적분값을 구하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필기를 놓쳤다는 학생들이 있어서 불안할까봐 한번 그냥 대충 한번 훑어봤습니다.